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께 자신있게 추천할 만한 브랜드, 가성비 좋고 퀄리티도 완벽한 제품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드디어 저의 채널 아이셔니가 협찬을 받게 되었는데요. 그러나 저도 제 소중한 채널이기에 저를 믿고 제 영상을 참고해서 구매하시는 구독자님들께 아무거나 소개해드릴 수는 없죠. 오늘 소개해드릴 브랜드는 뉴욕 브랜드의 테디 블레이크라는 브랜드인데요. 저도 제안을 받고 어떤 브랜드인지 또 어떤 디자인들의 가방이 있는지 사이트에 들어가 봤더니 공정한 가격에 럭셔리함을 즐길 수 있는 브랜드였어요. Made in Italy 가방인데 가격대에 비해 퀄리티가 너무 좋은 거예요. 제 영상을 보시는 구독자님들이라면 분명히 좋아하실 거라는 확신이 들더라고요. 우리 좋은 건 같이 구매해야죠. 아이셔니도 테디블레이크와 콜라보레이션에 긍정적인 답변을 드렸고 이리하여 테디블레이크와 아이셔니가 협업하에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동안 소개해드린 가방들은 다소 고가의 가방들을 소개해드렸었는데요. 제가 에르메스 영상에서 언급했듯이 가성비 좋은 의류나 가방, 또 제가 직접 보고 자신있게 추천할 만한 제품들 앞으로 많이 소개해드린다고 했었는데요. 오늘이 바로 그날인 것 같네요. 뉴욕에서 날라온 테디블레이크입니다. 여러분과 같이 언박싱하면서 브랜드 및 제품 소개와 테디블레이크 가방에 어울릴 만한 스타일의 코디룩도 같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언박싱 먼저 진행할게요.
박스도 심플하니 참 예쁘네요. 제가 생각했을 때 테디블레이크는 직장인들이며 학생들, 나이대에 상관없이 다양한 연령대가 사용할 수 있는 브랜드인 것 같아요. 가방의 디자인 종류가 정말 많거든요. 디자인뿐만 아니라 사이즈, 컬러와 가죽 소재까지 다양해서 선택의 폭이 넓어요. 제가 선택한 가방은 아바 레드 색상의 크로코 14 사이즈입니다. 아바는 총 3가지 사이즈로 구성되어 있고 저는 제일 큰 거 했어요. 테디블레이크는 뉴욕 브랜드의 이태리에서 만들어진 고급스러운 가죽의 가방입니다. 유명 럭셔리 브랜드 출신의 이태리 디자이너들과 함께 만든 제품이어서 그런지 퀄리티가 가격 대비해 너무 좋았고 또 매달 새로운 컬렉션이 나온다고 해요. 사람마다 각자의 스타일에 맞게끔 선택할 수 있는 폭이 넓더라고요. 저는 악어무늬 가죽의 레드 컬러를 선택했는데 어떤가요? 전 너무 마음에 듭니다. 가죽 퀄리티도 정말 좋고요. 이탈리아 공장에서 생산되는 고급 가죽으로 제작된다고 해요. 그래서 시간이 지나도 고급스러운 외관을 유지할 수 있다고 합니다. 태그에는 디자인, 가죽 소재, 사이즈, 모델명이 적혀 있고요. 볼수록 가방 참 잘 만들었다, 튼튼해 보인다고 느꼈는데 다른 럭셔리 브랜드와 동일한 이태리 공장에서 일하셨던 장인들이 제작한다고 합니다. 수십 년간의 가죽 경험이 많으신 숙련된 장인이기에 보다 더 고급스럽고 예술 작품으로 만들 수 있는 것 같아요.
요 버튼 덕분에 양쪽의 끈을 무시하고도 편하게 열고 닫을 수 있겠어요. 이제 내부를 볼까요? 저는 배우로서 아직 연기 트레이닝을 계속 받고 있는데 원래 갖고 있던 가방이 거의 다 작아서요. 대본이나 파일들 넣으려면 많이 들어가는 가방을 찾고 있었거든요. 널찍하네요. 앞으로 레슨실 갈 때도 제일 많이 들고 다닐 가방이 될 것 같아요. 포켓도 있고요. 지퍼 포켓까지 두 개의 포켓으로 활용도 좋아요. 내부는 외부와 같은 컬러의 스웨이드 재질로 되어 있어요. 너무 예쁘네요. 가방 뒷면에도 포켓이 있어요. 수납력이 좋아서 어른들도 좋아하실 것 같아요. 진정한 made in Italy 제품답게 예쁜 디자인과 내구성, 디테일 측면에서도 모든 럭셔리 브랜드와 동일한 고급 소재를 사용했기 때문에 퀄리티가 좋을 수밖에 없네요. 부모님께 선물해도 될 것 같아요. 볼수록 컬러도 너무 예쁘고 큰 사이즈의 가방이 없었는데 참 잘 고른 것 같아요. 디자인이 너무 고급스러워서 격식 있는 자리에만 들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직접 보니 캐주얼한 느낌도 듭니다. 스트랩도 있어요. 이건 부속품 자물쇠도 있네요. 테디블레이크 각인되어 있고요. 실은 바로 떼어줍니다. 왼쪽에 한번 달아볼까요? 자세히 보시면 가운데 절개되어 있는 선 보이시죠? 저 틈 사이로 이렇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자물쇠 걸어도 예쁘네요. 이제 스트랩도 한번 걸어볼까요? 길이 조절 가능한 스트랩입니다. 튼튼한 가죽으로 되어 있어서 안정감을 줄 수 있어요. 핸들 옆 금속 부분에 이렇게 양쪽에 걸면 핸들백에서 숄더백으로 캐주얼한 느낌 연출 가능. 편안한 복장에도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아요. 14 사이즈 기준 사이즈 느낌 보여드릴게요. A4 용지를 넣었을 때 충분히 들어가는 사이즈입니다. 저한테는 대본 넣고 다니기에 좋은 사이즈예요. 서류 같은 것들도 충분히 들어갈 수 있을 크기라 직장인들에게도 강추드립니다. 제가 들었을 때 어떤 느낌일지 궁금하네요. 이 예쁜 가방에 뭘 입어야 예쁠까요? 아이셔니가 스타일링한 코디룩도 보고 가세요.
아이셔니 첫 번째 코디룩, 블랙 자켓과 코디해보았어요. 스트랩을 이용하면 직장인 출근룩으로 완벽합니다. 스트랩을 빼볼게요. 스트랩을 빼주니 좀 더 여성스러운 느낌이 드네요. 데이트룩, 하객룩으로 좋을 것 같아요. 상의 자켓과 하의 전부 아이셔니 제품입니다. 영상 더보기 누르시면 테디블레이크 사이트 링크와 의류 링크 걸어둘게요. 단추를 두 개 잠그고 좀 더 단정하게. 볼수록 테디블레이크 가방과 찰떡이죠? 아바 디자인 너무 예쁩니다. 제일 큰 14 사이즈인데 생각보다 커 보이지 않았어요. 작은 사이즈의 가방들도 예쁜 게 많으니 테디블레이크 사이트 링크 클릭. 여성스럽고 단정하고 세련된 느낌의 코디룩이었습니다. 캐주얼한 느낌의 두 번째 룩도 보고 가세요.
두 번째 룩은 편안한 아이보리 세트 착장으로 입어보았어요. 평상시 제가 자주 입고 다니는 착장인데요. 캐주얼한 느낌이니 스트랩과 연출해보겠습니다. 요 편안한 착장도 아이셔니 제품. 가디건까지 걸쳐주면 완벽. 제 평상복과도 아주 잘 어울리는 테디블레이크 가방. 마냥 여성스럽기만 한 가방이 아니어서 좋아요. 코디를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다양한 느낌으로 연출 가능합니다. 올여름 요 세트 착장 입고 테디블레이크 자주 들고 다닐 것 같아요. 오늘도 이렇게 입고 나갈게요.
여러분, 오늘의 영상 어떠셨나요? 럭셔리 스타일의 고급스러운 퀄리티의 명품 가방.
합리적인 가격대를 유지하기 위해 열심히 노력하는 테디블레이크였습니다. 가성비 좋은 브랜드를 찾고 계셨던 분들께 추천드려요. 끝으로 테디블레이크에게도 협업의 기회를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지금처럼 예쁜 제품들 많이 나오기를 기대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유익한 영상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안녕!